여러분은 태국하면 푸켓의 아름다운 해변과 방콕의 활기찬 도시, 그리고 사와띠 크랍이라는 정겨운 인사를 떠올리실 겁니다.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이 미소의 나라 태국. 하지만 지금 그 따뜻한 미소 뒤에는 엄청난 눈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행으로 기억하던 평화로운 태국이 예측 불가능한 자연의 분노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평소라면 건기에 접어들어 관광 성수기를 맞이해야 할 십일월에 태국 남부 지역을 덮친 유례없는 초대형 홍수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동남아시아 몬순 기후의 패턴이 완전히 깨진 것입니다. 마치 하늘에 구멍이 뚫린 듯 쏟아진 이 비는 단 칠십이 시간 만에 수백 년간의 평균 강수량을 압축해서 쏟아냈습니다. 이 폭우는 천구백팔십팔 년과 이천십 년에 발생했던 태국 대홍수의 기록마저 가볍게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태국 재난당국은 이번 홍수로 최소 백사십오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으며 피해액은 우리 돈 사조 삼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복구 작업이 진행되면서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남부의 최대 경제 중심지 핫야이와 송클라 지역은 도시 전체가 물에 잠기는 초유의 사태를 겪으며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핫야이 시내의 중심부는 며칠 동안 거대한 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평화로운 일상을 송두리째 앗아간 이 재앙이 왜, 그리고 어떻게 발생했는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던지는 기후 위기의 경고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홍수의 핵심 피해 지역은 태국 남부의 열 개 주에 걸쳐 광범위하며 이 지역들은 말레이시아와의 주요 무역 관문이자 국제 관광객의 이동이 많은 태국 경제의 남방 동맥이었습니다. 가장 심각한 곳인 송클라주의 도시 핫야이입니다. 이곳에 삼백 년 만에 기록적인 강수량이 단 사흘 만에 집중적으로 쏟아졌다는 분석은 이 재앙의 규모를 짐작하게 합니다. 기상 관측 사상 가장 강력했던 시간당 강수량은 도시의 배수 시스템이 처리할 수 있는 임계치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마치 도시 전체가 갑자기 물폭탄을 맞은 것과 같았습니다. 물은 순식간에 불어났고 미처 대피하지 못한 주민들은 이 층 이상의 건물이나 지붕 위로 대피해야 했습니다. 어떤 지역은 수위가 삼 미터 이상 치솟아 일 층 가옥 전체가 물에 잠겼고 구조 보트 없이는 이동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특히 핫야이 기차역과 주요 공항 주변까지 물이 차오르면서 도로와 철도가 끊겼고 필수적인 구호물품 수송과 부상자 이송에 심각한 차질을 빚었습니다. 통신선이 끊기고 전력 공급이 중단되면서 피해 상황 파악조차 어려워 구조는 더욱 더디게 진행되었습니다. 물에 잠긴 수만 대의 차량은 폐차되었고 도시는 진흙과 온갖 잔해, 쓰레기가 뒤섞인 거대한 쓰레기장으로 변했습니다.
삶의 흔적들이 흙탕물에 섞여 떠다니는 모습은 재앙의 참혹함을 그대로 보여주며 이재민들에게는 씻을 수 없는 심리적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공식 사망자는 백사십오 명을 넘어섰지만 삼백육십만 명 이상의 주민들이 삶의 터전을 잃거나 직간접적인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깨끗한 식수 부족과 수인성 질병 위험은 이 차 재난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재민 일만 삼천여 명이 학교나 체육관 같은 임시 대피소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수용시설의 열악함과 장기화될 재난 상황은 이들의 삶을 더욱 위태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왜 평소의 우기가 아닌 십일월 건기에 삼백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을까요? 이 질문의 답은 전 지구적인 기후 위기와 태국 내부의 도시계획 실패라는 두 가지 복합적인 원인에서 찾아야 합니다. 첫째, 극단적인 기후 변화의 가속화입니다. 기상학자들은 남중국해와 안다만 해의 이례적인 수온 상승, 즉 해수면 온도의 증가가 평소보다 훨씬 강하고 습한 저기압을 형성했다고 지적합니다. 이 따뜻해진 해수가 막대한 양의 수증기를 대기로 공급하며 마치 대기천과 같은 습한 공기의 통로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지구온난화는 대기가 품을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을 약 칠 퍼센트씩 늘렸고, 이는 단시간 동안 엄청난 양의 물을 쏟아내는 극단적인 강우 패턴을 낳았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동남아시아의 몬순 계절적 예측 가능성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으며 건기라는 전통적인 개념 자체를 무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둘째, 인간이 자초한 구조적인 문제, 바로 급격한 도시화와 무너진 자연방어선입니다. 핫야이와 송클라 같은 주요 도시들이 급속도로 팽창하면서 과거 홍수 발생 시 물을 자연적으로 저장하고 흡수하던 대규모 자연 습지와 맹그로브 숲이 도시 개발로 사라졌습니다. 땅이 물을 흡수하는 능력을 잃어버리자 쏟아진 빗물은 갈 곳을 잃고 그대로 도시의 낮은 지역으로 역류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재해 규모를 키운 것이 아니라 재해의 발생 자체를 촉진한 인재의 성격이 짙습니다. 게다가 수십 년 된 노후 배수 시스템은 이러한 급격한 변화에 전혀 대응할 수 없었습니다. 하수구가 쓰레기로 막히는 관리 문제까지 겹치며 도시는 거대한 물웅덩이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추정되는 홍수 피해액 사조 삼천억 원은 단순한 건물 파손 비용이 아닙니다. 이는 태국 경제를 지탱하던 관광, 농업, 제조업의 세 핵심 축이 동시에 붕괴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관광업입니다. 하이시즌 직전에 발생한 이번 사태로 인해 국제 여행객의 안전 우려가 커지면서 예약이 전면 취소되었습니다. 송클라와 나콘시탐마랏주에서만 수백 개의 호텔과 리조트가 폐업 위기에 놓였습니다. 농업 피해는 더욱 광범위합니다. 태국은 세계 최대의 고무 생산국입니다. 주요 고무 재배지와 농경지가 침수되면서 고무 생산량은 목표치 대비 칠 퍼센트 이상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글로벌 타이어 및 의료용품 시장에도 연쇄적인 파동을 일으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해안 지역의 새우 양식장과 해산물 가공 공장들이 침수되어 어업 기반이 흔들렸고, 이는 지역 주민들의 생계는 물론 태국 해산물 수출에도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태국 남부에는 자동차 부품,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그리고 전자제품 위탁 생산을 담당하는 다국적 기업의 주요 공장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이번 피해로 이들 공장 다수가 가동을 멈추면서 전 세계 공급망에 연쇄적인 충격이 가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 남부에서 생산되는 자동차 전장 부품이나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등의 생산 차질은 글로벌 아이티 및 자동차 산업에 직접적인 타격으로 이어져 연말 쇼핑 시즌을 앞두고 제품 가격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태국 정부는 총력을 다해 삼 단계 복구 계획을 발표하고 피해 가구당 긴급 지원금을 지급하는 등 발빠른 대처에 나서고 있지만 재원의 한계와 피해 규모의 광대함 앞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도심의 물을 완전히 빼내고 진흙으로 뒤덮인 삶의 터전을 다시 세우는 데는 수개월 혹은 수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두 가지 핵심적인 과제에 직면합니다. 첫째, 이재민들의 장기적인 심리회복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은 이재민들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깊은 절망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선 심리상담과 공동체 회복 프로그램이 시급합니다. 둘째, 미래의 기후 재앙에 대비하는 근본적인 시스템 구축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드러난 도시의 취약성을 보완하고 극단적인 기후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환경 정책과 재난 대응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태국 정부는 강우량 예측을 위한 첨단 에이아이 기반 조기 경보 시스템을 구축하고 콘크리트와 댐 위주의 낡은 방식인 그레이 인프라 대신 물을 흡수하는 그린 인프라 확충에 투자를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투수성 포장을 확대하고 도시 곳곳에 빗물 정원이나 인공습지를 조성하여 도시 전체를 거대한 스펀지처럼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태국의 십일월 홍수 사태는 더 이상 특정 국가의 재앙이 아닙니다. 이는 기후변화가 우리 문명 전체를 위협하는 현재의 재앙임을 보여주는 명확하고 치명적인 경고입니다. 피해 지역 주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국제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작은 지원의 손길 하나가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는 생존과 희망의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이웃의 아픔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작은 관심이 모여 큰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글로벌 연대의 정신이 지금이야말로 절실하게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진흙탕 속에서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있을 태국 남부의 모든 이들에게 진심을 담은 위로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부디 용기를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평온했던 미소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저희 시사 삼십도 꾸준히 소식 전하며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을 촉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